도련님 이쪽이요, 이쪽. 다 왔어. 아유.
도령님이 광한루에 올라 사방 경치를 바라보실 적에
적성을
아!
아침 나름 늦은 안개 이야
시,
연기구 자체외란
시,
인고대를 일러 있고 다가 달루 조연한 강한
나,
두를 이름이로구나. 오늘 이곳 아리 중에 삼생연분 안다볼까. 좋다, 좋다. 과연 호남의 제일로라 하겠구나.
예, 방자야.
원래
방자야. 네 이놈. 저 건너 농림 어? 예, 방자야. 오늘같이 좋은 경치 중에 술이 없어서거든요. 술 한 상 가져오너라.
술이요? 술? 술! 술! 도련님! 술 왔어. <laughs> 왔다, 술이다.
오늘 술은 상하동나 하야 연치 찾아 먹을 터이니 너희 둘 중에 누가 나이를 더 먹었나?
도련님 말씀이 그러하오시면 두 배 사령이 낫살이나 더하는 듯하나이다.
그럼 그에 먼저 부어 주어라.
예. 나이 많아서 좋겠네. <laughs> 도련님 한잔 하시오.
안 했는데.
아이, 도련님도 참, 아이, 감사합니다.
저 건너 저 건너
자, 그렇지.
양양은 향풍이요. 점점 찾아 들어 가면 이화 요촌한 선경을 가리우고 나무나무 안질새는 우사를 잡아 건너.
예, 방자야.
아, 예?
저 건너 농림 숲속에 울긋불긋 오락가락하는 게 저게 무엇이냐?
뭘 보고 말씀이요?
네, 이놈!
보이는 게, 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리 가까이 와서 내 부채발로 보아라.
도련님 부채발이요? 에이, 도련님 부채발 말고 미령님 발로 보아도 안 보이요.
네, 이놈! 자세히 보아라.
아니, 자시 말고 축시해 보아도 안 보인단 말이요.
옳지. 저기 올라간다 올라가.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도련님, 저건 다른 것이 아니오라. 병든 솔갱이가 깃털 다듬이라고 두 날개를 쭉 펴고 웅쑥 웅쑥 하는 그걸 보고 말씀이시오?
네, 이놈!
예?
내가 병든 솔갱이를 모르겠냐. 어서 똑똑히 와라.
춘향이 좀 예쁘게 그네 타라.
옳지. 저기 들어간다 들어가, 나온다 나와.
아, 도련님, 저건 다른 것이 아니오라. 오늘 아침 우리 숫당나귀 고삐를 길게 늘어놨더만 그 건너 암당나귀를 보고 요리 뛰고 저리 뛰고 그걸 보고 말씀이시여?
내 이놈, 내가 당나귀를 모를까? 어서 똑똑히 아뢰어라.
아니, 절구때 똑똑 분질러도 안 보인단 말이오.
그럼 내 눈에는 보이고 네 눈에는 안 보일진데 내가 탐심이 없어 금이 황하여 보이는 게로구나.
응. 아, 도련님, 금출지 내력을 소인이 아랠 텐께 자세히 한번 들어보셔. 금이란 말씀 당치 않소. 금은 옛날 조한열 줄기개진 병이가 마부를 잡으려고 황금 사황금을 조군 중에 붙었으니 금이 어이 되었다.
그러면 저기에 옥이냐?
오히란 말씀 당치 않소. 사분공산 우리부터 옥석이 모두 다다 탔으니 오간 조기 소리가.
그러면 저것이 해당화란 말이냐?
해당화란 말씀 당치 않소. 공사신리가 아니거든 해당화 이 소리가.
그러면 저것이 귀신이냐?
귀신이란 말씀 당치 않소. 대명 천지 밝은 낮에 귀신이 어이 소리가. 에이, 말도 아니다. 에이.
그러면 저것이 금도 옥도 아니요 해당화 귀신도 아니라면 대체 무엇이란 말이냐? 답답하여 못 살겠다. 어서 건너가 보고 오너라.
방자 건너가는 모습이 꼭 이러하였겠다. 방자 분부럽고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 아, 부러지고 맵시 새도 고운 저 방자, 해석없고 발랑거리고 멍실한 저 방자, 서왕무요 우지여우는 편지전턴 청소처럼 말잘하고 눈치 있고 영리한 저 방자, 털멍치 웅초바꾼 맵시 있게 다루고 청천동무조 접저고리 상승버선 용날씬을 수제비로 곱들매고 정창우 답자락을 자처 잡아내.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충충충충거리고 건너간다. 조약돌 덥석 집어 어느에 앉은 꾀꼬리 툭 쳐 후이야 저 날려보고 양손가지 툭 꺾어 죽장 삼아서 좌르르 끌어 이리저리 건너가. 춘향 충청 어느 앞에 과들 둥득 들어서 춘향을 부르되 건너니 크게.
알아였다. 춘향아!
아니 이 녀석아, 하마터면 낙상할 뻔하였구나.
뭐? 아니 내가 사서삼경을 다 읽어도 이런 쫄쫄이 문자는 처음 듣건데 뭐가 어쩌? 이제 열대여섯 살 먹은 처녀가 낙태했다네.
이런 미친 자식도 안나.
뭐, 뭐, 뭐?
내가 언제 낙태라고 했냐 낙상이라고 했지?
그건 잠시 농담이고, 그래도 큰일 났다. 오늘 일기 화창하여 사또자제 도련님이 광한루 구경을 나오셨다가 자네 노는 거동을 보고 급히 불러오라 하시니 나랑 같이 건너가세.
아니 엊그제 오신 도련님 나를 어찌하고 모르신단 말이냐? 네가 도련님 턱 밑에 앉아서 춘향이니 난행이니 기생이니 비생이니 종조리에서 열시까지 짬이 끼나리까지 똑똑 구해 바쳤더란 말이냐? 이 쥐근육으로 쏙 빠진 녀석아.
어, 맞다야. 춘향이 글 공부만 하는 줄 알았더니 욕 공부도 듬뿍 하였네 그려. 그러나 자네 처사가 그러지.
아니 내 처사가 뭐가 그러단 말이냐?
내 이를 터이니 들어보아라. 이 그런 내력을 니 들어보아라. 이 그런 내력을 니 들어보아라. 내 집 아이 행실로 여봐라. 추천을 흘량이면은 너희 집 후원의 그네를 메고 남이 알까 모를까 하여 은근히 뛸 것이지. 시 같은 두 발 맵시 행군 가네가 했든 삼자락은 벌럭 빗속은 했든 선우생방은 도련님이 너를 모시고 불렀지. 내가 무슨 말 허였단 말이냐. 참말 말고 건너가세.
이 애가 점점 더 미쳐가는구나.
어?
내 미천 하나 귀한 창녕 한 일 없고 여염집 아이로서 초면 남자 정갈 듣고 따라갈 리 만무하니 너 나와서 썩 건너가거라.
어. 여보게 춘향이, 오늘 이 기회가 시오시오 무제래라. 아, 낭군을 얻으려면 뚜렷한 서울 낭군을 얻지. 이런 저런 시골 무지개기를 얻으려느냐 이놈아.
이런 미친놈 아니야.
엄마?
아니, 나온근도 시골 서울이 다르단 말이냐?
당근이지. 인걸은 지령이다. 산세도 사람 따라 나는 법이다. 내 이를 터이니 들어보아라. 산세를 이를 괜히 들어라. 산세를 이를 괜히 들어. 경상도 산세는 산이 우웅장하기로 사람이 나면 증직하고, 전라도 산세는 산이 턱하기로 사람이 나면 재주 있고, 충청도 산세는 산이 순순하기로 사람이 나면 인정 있고, 경기도로 올라가면 도봉경 경동 고백운산 산강산세가 지국주가 되고 산강산이 떨어져 인왕산이 주산이요 종남산이 안산인디 동작이 수구를 맡기로 사람이 나면 선할기 선하고 악하기로 들면 벼락비가 아니라 강북 근본을 믿으라. 조군 대감이 자기 외삼촌요 이조 판서가 동서 조부님이요 시집나무 사촌지 어르신이라. 네가 만일 한이 가고 보면 되이 아침 조사 끝에 넣은 오분을 잡아다 책방 단장 아래 남자 형벌의 줄이지만 부러지고 작게 쓰러져 얼갱이 채공이 진가를 세도 아주 살살 쓸 것이니 가려면은 가고 말려면 말아. 널 때리고 나는 간다.